여러분들 당뇨 환자가 어, 앞으로 어떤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꼭 어, 이 미리 어, 예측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측을 전혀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은 깜짝 놀라고 어, 굉장히 당황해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잘 생기죠? 아, 다섯 개의 중요한 장기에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혈관이 막히거나 혈관이 터집니다. 그래서 당뇨병이 있으면은 혈당만 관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몸에 중요한 장기 다섯 곳에 혈관이 터지거나 막힌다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혈당 관리뿐만 아니라 혈관 관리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혈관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나중에 일이고 또 그것이 나중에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위에 살펴보면 그게 눈에 들어오는데요. 당뇨병이 있다가 뇌혈관병이 생기더라, 심장, 심근경색이 생기더라, 눈에 이상이 생긴다, 당뇨발이 온다, 그리고 만성 콩팥병이 온다 하는 것은 조금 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면 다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면은 혈당을 내리는데 대부분 이 관심이 집중되어 있고, 혈당이 내려가면은 이제 문제가 해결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뇨병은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나중에 혈관이 막힌다는 거예요. 꼭 기억을 하십시오. 혈관 막히면 사람이 죽기도 합니다. 죽지는 않지만은 아주 심한 장애가 생겨서 삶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삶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죠. 이 당뇨병은 뭐 흔히 있는 병이다, 당뇨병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중병으로 생각을 하십시오. 의사들은 공통적으로 얘기합니다. 당뇨병은 암보다 무섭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당뇨병은 평생 가는데요. 암은 오 년 정도만 고생을 하면은 그 다음에 완치가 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당뇨병은 아, 이것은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당뇨병이 있으면은 나중에 혈관이 터지거나 막힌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당뇨병 환자가 꼭 예측하고 있어야 될 것, 내 혈관이 지금 좁아지거나 터지고 있다 하는 생각을 꼭 기억을 하십시오.